자, 이어서 시상식 사회봉사대상 시상입니다. 수상자는 천계숙님, 그리고 손근수님, 박경우님입니다. 자, 연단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고, 시상은 작곡가로 유명하신 우리 박토벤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박토벤 선생님. 네, 먼저 천계숙님 상장과 네, 네네. <laughs> 천계숙님. 네. 상장과 트로피 증정, 그다음 꽃다발 증정까지. 네. 자, 그다음에 송근수님 이하 동문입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박경우님은 안 나오셨나요? 네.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고요.